봐. 이거 봐래. 이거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겠나?
아니요.
네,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기 힘들잖아요. 거의 안 그려요. 알겠어요?
네.
그럼 이건 어떻게 합니까? 잘 봐래. 합성에 대해서 완벽한 이해가 필요한 거야. 잘 보면 F 합성 fx라는 이 식과 요 이거가 만나는 근 찾아줄래? 라는 것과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요.
만나는 교점 찾아라 하면 그래프 연립이잖아.
네.
그럼 상수함수랑 저 합성된 함수랑 만나는 교점 찾아라면 이렇게 연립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근데 합성함수 방정식이 됐지? 근데 우리 이건 쉽잖아.
네.
우리 많이 했잖아. 요를 뭐 하라 했어, 쌤이? 가리라고.
네.
Fx가 뭐가 되는 걸 먼저 찾아오라고.
2제곱.
이 제곱분의 15가 된 걸 찾아오라고. 됐냐?
네.
네. 이 제곱분의 15가 되는 게 뭔데요? 얘가 2점 뭐뭐죠? 2.7이잖아요. 그쵸? 그걸 제곱하면 뭐예요? 5점 뭐뭐 될 거예요.
네.
그럼 얘는 3점 뭐뭐도 안 되고 2점 뭐뭐가 이렇게 되겠죠?
네.
확실하게 여기 밑에 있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잘 들으라잉. 요 우리 만나는 교점 개수만 찾으면 된다.
네.
Y는 fx랑 y는 e의 제곱분의 15랑 상수함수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가 지금 몇 개?
세 개.
하나는 알파, 하나는 베타, 하나는 감마라고 시작합니다.
네.
그럼 이걸 만족하는 x값 몇 개라고 총?
세 개요.
X는 뭐? 알파, 베타, 감마. 그러면 합성으로 돌아가서 요 자리가 뭐가 되기 원해? 알파, 베타, 감마.
베타.
그럼 즉 fx란 것과 알파, fx란 것과 베타, fx란 것과 감마 이렇게 방정식 또 세워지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이걸 풀고 나면 정말 x값이 되는 거다. 이해 갔죠?
네.
확실하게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요.
근이 뭔지 이쁘게 찾아올 필요가 없어. 몇 개인지만 필요하면 돼. 알았어요?
네.
그러면 fx의 그래프를 딱 바라봤을 때 있지 않습니까? 요 놈 있지, 요 놈.
네.
요 놈. 아, fx 식이 있네, 맞지?
네.
아, 쌤이 모를 것 같아서 알파, 베타, 감마를 했거든? 아, 쌤이 조금 실수했네요. Fx 식이 있어, 없어?
있어요.
찾아오자. 식 안 세워지냐, 이거? X제곱 e의 마이너스 x 플러스 2승은 e제곱분의 15죠.
네.
이해가 안 가?
가요.
안 찾아지냐? 안 찾아지죠? 당연히 안 찾아지지. 어, 미안합니다. 아, 미안. 미안. 안 찾아지네요. 아, 미안. 알파, 베타, 감마로 들어갈게요.
네.
그럼 바래 알파의 대략적인 범위 음수.
어,
그게 무슨 말이야? 얘가 음수잖아.
네.
그럼 y는 fx랑 음수인 상수함수랑 만나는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네.
이해 갔어, 안 갔어?
갔어요.
됐지? 그 다음 베타라는 것의 위치는 대략적으로 어디?
2 아, 2
0과 2 사이. 그래, 안 그래?
맞아요.
아, 그러면 0과 2 사이, 야, 이거 잘 헷갈리면 안 돼. 완벽한 이해를 바래. 나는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야 지금. y는 fx랑 2보다 좀 작은 이 상수함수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가 몇 개?
세 개.
하나, 둘, 세 개. 이거의 그림 몇 개?
세 개.
세 개. 됐지?
네.
마지막 난관. 감마는 야, 2보다 큰 건 맞아. 근데 너희 생각해봐. 쌤이 뭘 질문하는 건지 잘 생각하고 대답해봐. 감마는 뭐보다 큰지 작은지 몰라.
4.
그렇지. 감마는 내가 상수함수 y는 감마를 그릴 건데 이게 요로 그려지면 한 개고 요로 그려지면 두 개고 요로 그려지면 세 개지.
네.
그러면 감마가 2보다 크다는 걸 알겠는데 4보다 큰지 안 큰지가 모르지.
네.
그래. 이 식을 왜 줬냐 봤더니 이 센스가 필요한 거야. 4를 집어넣으란 뜻이야. 잘 들어라잉. 이 감마 값이 있지.
네.
이 fx랑 요놈이랑 만나는 그 x좌표 감마가 4보다 큰지 작은지만 알면 되는 거지.
아, 네.
그럼 f4 찾아오셈. 결과적으로 보여줄게. 2의 2승분의 16임. 헉, 얘보다 뭐해?
커요.
아, 여기네. 딱딱딱딱딱딱딱딱 이쯤? 여기가 4라는 뜻임. 어때 어때? 재밌어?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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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 갔나 승현아? 내 4 넣었잖아. 4 넣었더니 결과적으로 함수값이 이거 됐지. 얘보다 뭐하네?
커.
크네. 그럼 그에 따라 x의 4는 여기 있네. 그에 따라 감마는 오른쪽에 있네. 그러면 감마는 4보다 크네?
아, 맞아요.
맞아 맞아. 그러면 fx랑 y는 감마란 상수함수는 요렇게 그리게 뭐야? 요렇게 그리겠네.
아, 네.
맞지? y는 감마가 말이야.
음,
아싸 한 개. 그리고 얘랑 중복되는 건 없었다. 이해가 안 가?
가요.